반갑습니다. 영어 강사를 준비 중인 예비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십일 번 밑줄의 의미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줄의 의미는 어떻게 푼다? 일단 밑줄을 빈칸이라고 생각을 해라. 밑줄 친 부분을 빈칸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빈칸 문제 풀듯이 하면 되는데, 그러면 빈칸은 어떻게 푼다? 첫 번째 문장을 읽고 틀을 설정해서 이 글의 주제, 소재, 방향성을 설정을 하고 paraphrasing을 통해서 어느 부분이 반복되고 있는지 이 두 가지에 집중하다 보면은 빈칸은 자연스럽게 해결이 된다. 바로 문제 보겠습니다. 많은 보조 사업들은, 근데 보조 사업들이 오늘날에는 핵심적으로 보이는 그런 많은 보조 사업들이 한때는 시작했대. 뭐로 시작했대? 빈칸으로 시작했다. 그럼 이제 이 부분을 빈칸으로 설정하는데 내용을 읽어보기도 전에 빈칸에다가 뭐를 집어넣을지를 추측할 수 있는 정보를 얻기도 전에 빈칸이 나오면 어떻게 한다? 빈칸을 그냥 틀이라고 생각을 한다. 즉 다시 보조 사업은 빈칸으로 시작했다. 해서 보조 사업이 어떤 식으로 시작을 했는지를 우리가 그래서 찾기만 하면 된다. 근데 바로 뒤에서 엄청난 힌트가 나왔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예시는 뭐다? 앞에 있는 말을 한 번 더 반복한 그냥 paraphrase 구문이니까 빈칸의 내용이 나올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소매업자들은 종종 판매를 촉진한대. 뭐와 함께? 동반하는 도움과 함께. 뭐와 같은? 조립이나 설치 서비스 같은. 어, 다시 앞에 내용 반복이라 했으니까 정신 차리고 읽어보면은 조립이나 설치 같은 서비스가 결국에 뭐다? 보조사업이죠. 보조사업. 근데 판매를 어떻게 촉진시켰대? 이런 보조사업으로 뭐 하면서? 소비자들을 도와주면서. 그러면서 뭐 했다? 판매 촉진했다. 그럼 이거를 빈칸에 넣으면 되겠죠. 보조사업은 뭐로 시작했다? 판매를 촉진하려고 도움을 주면서. 얘를 그냥 빈칸에 넣으시면 된다. 그러면 그냥 뒤에 계속 마저 읽어보면은 생각해봐라. 가정용품을 팔고 있는 소매업자들을 생각을 해보래. 근데 어떤 소매업자들이냐면은 팔고 있어. 조립되지 않은 야외 그릴을 부품 박스로서 팔고 있대. 그리고 남겨둔대. 고객들의 미션이 끝나지 않은 상태로. 자, 그 소매업자들이 또한 판대. 뭐를? 조립이랑 배달을 판다면은 그것은 한 발짝 나아가는 거래. 여정으로. 누구의? 고객의 진정한 미션인 뒤뜰에서 요리하는 걸로. 즉 다시 조립이랑 배달 같은 뭐를 주면은 보조 사업을 팔면은 뭐 할 수 있대? 고객의 여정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대. 자, 고객에게 한 발짝 더 다가간다는 거는 고객을 도와주는 거고, 고객을 도와줘서 고객한테 한 발짝 다가가면 뭐 한다? 판매 촉진한다겠죠.
결국 우리가 처음에 틀에 넣으면 되겠다라고 한 부분이 뭐 되고 있다? 반복되고 있다. 즉 이 내용을 그냥 넣었으면 됐고, 뒤에 계속 읽어보면은 자, 또 다른 예시래. 뭐다? 또 다른 예시니까 마찬가지로 똑같은 말 또 한 번 반복이다. 또 똑같은 말 나오겠죠. 자, 또 다른 예시는 기업과 기업의 서비스 계약이래. 근데 그것들은 겹겹이 쌓여 있대. 어디? 소프트웨어 판매 꼭대기에. 자, 다시 소프트웨어를 판매를 하는데 그 소프트웨어 판매에 겹겹이 쌓여있는 기업 간의 서비스 계약이래. 다시 말하면 소프트웨어 팔면서 같이 뭐도 끼워서 판다? 보조 사업도 끼워서 판다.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죠. 이거 보조 사업 왜 끼워 파는 거야? 고객들 도와줘서 판매를 촉진하려고 파는 거다. 그래서 유지보수, 설치, 훈련, 배달 혹은 어떤 모든 것인데 어떤 거냐면은 너 알아서 해라 라는 거를 나를 위해서 해주는 해결책으로 바꿔줄 수 있는 그런 모든 것. 그러니까 너 혼자서 해 라는 거를 내가 널 위해 도와줄게 라고 바꿀 수 있는 모든 것들 혹은 이런 모든 보조 사업들은 원래 초래했대. 어디서? 탐구하는 걸로부터. 어디를 탐구하냐면은 어떤 곳의 가장자리인데 핵심 상품과 고객의 여정이 교차하는 곳의 가장자리를 탐구함으로써 초래했다. 어쨌든 핵심 상품 팔면서 뭔가 이 핵심 상품에서 고객들이 원하는 도움을 받았으면 하는 곳이 있는데 그 부분을 공략함으로써 보조사업이 발달했다. 즉 고객한테 도움을 주면서 판매를 촉진하는 걸로 보조사업이 시작했다라는 말이 계속 반복이 됐고 이거를 그냥 빈칸에 넣었으면 됐다. 그럼 일 번 보시면은 고객들한테 필요하지 않는 물품을 구매하라고 요구했대. 이런 얘기 아니죠. 두 번째, 기업의 서비스에 대한 의존성을 낮춘대. 아니죠. 서비스를 제공해서 서비스의 의존도를 높여서 오히려 판매 촉진한 거죠. Decreasing 들렸고. 삼 번, 더 집중한대. 판매. 뭘 판매하는 거야? 부품이 아니라 완성품을 판대. 우리 부품이 아닌 완성품을 판다라는 얘기도 안 나왔고. 사 번, 기술적인 획기적인 거를 더해준대. 그들의 핵심 상품에. 이런 얘기도 안 나왔죠. 오 번, 추가적인 서비스를 제공한대. 뭐를 뛰어넘어서? 고객의 주된 구매를 뛰어넘어서. 즉 고객의 주된 구매를 넘는 서비스라는 거는 앞에서 계속 나오는 배달이나 서비스 같은 뭐가 된다? 도움이 된다. 이걸 하면서 뭐 한다? 판매를 촉진하면서 뭐가 시작했다? 보조사업이 시작했다. 즉 답은 몇 번이 된다? 오 번이 된다.